너무 행복합니다. 바라만 보고 있어도 당신은 내 인생에 꽃을 피우고 행복도 피웠어요. 사랑이여 사랑이여 내 맘속에 사랑이여 한평생 사랑하면서 그대 곁에 머물고 싶어. 예. 너무 행복합니다. 바라만 보고 있어도 당신은 내 인생에 꽃을 피우고 행복도 피웠어요. 사랑해도 사랑해도 끝이 없는 사랑이여 한평생 사랑하면서 그대 곁에 머물고 싶어. 한평생 사랑하면서 그대 곁에 머물고 싶어. 아이고, 아이고, 아니요. 소리 안 질러도 돼요. 남들 보면 미친놈이라고 그래요. <laughs> 이야, 전국에 돌아다니면서 벚꽃 축제에서 이렇게 사람이 많이 나오는 동네는 처음 봤어요.
지금 대한민국의 벚꽃 축제가 4월 1일부터 4월 8일까지 거의 전국적으로 동시에 일어납니다만 여기만큼 많이 나온 데는 처음 봤어. 다른 데는 막 하루에 어마어마하게 의자가 모자라서 의자 좀 빌려달라고 문자가 오고 그러는데 우리는 아직도 의자가 아직 많이 남아있네. 사람이 많이 온다고 뭐 좋은 건 아니요. 네, 사람이 없어도 솔직히 그러잖아요. 내가 사주 관상을 보니까 크게 사람을 많이 끌어대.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복이 있는 겁니다. 왜냐면 내가 2017년도 11월 셋째 주에 로또 복권 28억에 당첨된 사람이야. 가지고 내가 그 세금 떼고 19억 4천 얼마 받았습니다. 진짜요. 예, 가지고 우리 저 단원들 1억씩 나눠주고, 예, 조금 이제 한 15억 정도 남은 거 가지고 정선 카지노 가서 한 3개월 만에 홀라당 잃고 다시 거지됐습니다. 인생이 다 그런 겁니다. 인생이 다 그런 거예요. 어차피 내 팔자가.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내가 얼굴 벌써 복 있게 생겼잖아. 응? 복 있게 생겼잖아. 난 꼭 뭘 하면은 3, 3번을 하더라도 꼭 어렸을 때부터 3, 3번을 꼭 해요. 그러니까 내가 결혼도 3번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혼도 3번 했다는 얘기였죠. 응? 이제 너도 2번 남았어. 여러분들이 내가 여러분들에게 나눠 가질 수 있는 기회를 내가 드릴게. 내가 당첨되면 여기 계신 분들 전부 내가 1억씩 드릴게. 예? 그리고 같이 정선 카지노 갑시다. 어차피 인생 뭐 도박인데 뭐 별거 있어? <laughs> 인생은 도박이야. 예. 어쨌거나 이게 오셨으니까, 오늘 오셨으니까 내가 저 육교 위에서 여기 아까 저 하도 이제 손님이 와가지고 이제 밥 먹으러 갔다 왔거든요. 육교에서 이렇게 벚꽃을 보니까 벚꽃이 너무 이뻐. 사진을 찍어서 우리 엄니한테 딱 보냈더니 우리 엄니가 문자가 왔어. 너는 좋겠다. 벚꽃도 보고 아들 이렇게 고생한 걸 모르고 막 죽겠다. <laughs> 벚꽃이 뭐 이쁘면 뭐하냐고. 내가 돈 벌러 왔지 뭐 벚꽃 보러 왔간데. 어쨌거나 나왔으니까 노래는 잘 못해도 그래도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천년을 빌려준다면 얼마나 좋아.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래도 당신을 사랑하겠어. 얼마나 좋아. 천년 동안 한번 해보시오. 씨발 달라져서 하나도 없지. <laughs> 근데 나도 이렇게 인생을 이렇게 많이 살진 않았지만 그냥 사람은 적당히 살다 죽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 인도의 그 불교 그 뭐죠? 그 뭐야 윤회설계 보면은 이 생명체라는 거라는 수십억 년을 산대요. 그러니까 수십억 년 태어나는 과정에서 잠시 인간으로 태어난 것 뿐이야. 그래서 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이 인간은 잠시 스쳐가는 거에 불과하니까 즐겁게 살다 가면 돼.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를 못하고 있네 참말. 그러니까 인간으로 태어난 거는 이게 또 행운일 수도 있고 불행일 수도 있지만 이제 잠시 스쳐가는 하나의 생명체에 불과한 거니까 즐겁게 살다 가라 이 말이야. 야, 우리 니는 겁나 이뻐 보인다. 얘. 마스크 쓰고 선글라스 끼고 <laughs> 헬멧 쓰니까 뭐 겁나 이뻐 보이네. 나도 있잖아. 나도 스키장 가잖아. 그러면 잘생긴 걸로 봐. 헬멧 쓰지, 고글 쓰지, 마스크 쓰지, 얼굴 안 보이거든. 딱 봉 잡고 타면. 스키 내가 스키 잘 타거든요. 스노보드 타. 프론트 미러, 땡겨. 그냥 노래 <laughs> 진짜 디스코로 가자. 디스코로. 박수 한번 치면서 가게. 아이고, 놀러 왔잖아. 놀러 오셨지 뭐 나한테 무슨 뭐 돈 받으러 오셨어? 안 그럼? 그지? 오늘은 이상하게 순놈이 많이 와 있네. 아줌마 남놈이면 아씨 띠리치리치. 예. 당신을 사랑하고 정말 정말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란 당신을 위해 무엇이든 다 해주고 싶어. 만약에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 자, 바퀴만 올려봐. 그렇지. 내가 유턴을 잘해. 아이고, 어지러워. 디티 디리 오 당신을 사랑하고 너무너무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란 당신을 위해 다 해주고 싶어. 어느 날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 만약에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 노래는 한편의 드라마라고 드라마. 야, 근데 내가 노래를 못 불러서 그런지 이 노래가 참 좋은 노래입니다. 그리고 이 음악 전화번호 하나 주고 가시오. 어? 영미야, 전화번호 하나 줘. 예, 옷들이 스판으로 딱 입었는데 볼륨감이 너무 좋다. 얘. 나 저런 여자하고 다른 건 몰라도 커피 한 잔만 마셔봤으면 좋겠어. 커피숍에 가서. 아, 형 고맙소. 대박이나 더 볶을 때 쓰지 뭐 염병하고 주고 있어. 대박 빠마가 이렇게 잘 나왔어. 아우 세상에. 애인 있니? 없어? 애인 있어? 너 둘이 소개시켜줄게. 싫어? 너 뺀지 맞았다. <laughs> 야, 이런 좋은 것들은 남이 이런 좋은 습관들은 빨리 내 습관화 시켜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듣죠? <laughs> 남들이 하는 걸 부러워하면 세상에 제일 멍청한 놈들이 남들이 뭘 하고 있는 걸 부러워하는 놈들이에요. 예. 그잖아요. 솔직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삼성 이건희처럼 부자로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고 내 자식 서울대학교 보내기 싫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 그러니까 부러워할 필요 없어. 그냥 내가 행동을 옮기면 돼. 알았지? 내가 근데 뭐 우리야 뭐 열심히 해도 돈하고는 거리가 먼 직업들입니다. 우리 학생들은 부자로 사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학벌들은 다 좋아. 뭐 대학교 다니다 많은 친구들 진짜로 대한민국 학생들이요 못 배운 친구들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유학 갔다 온 놈은 저밖에 없습니다. 저 정말이요. 미국 유학 갔다 와서 내가 영어도 잘하잖아요. 내가 미국 유학 갔다 와서 어느 대학교 나왔냐고 물어봐. 예, 버지니아주에 있는 조지대학교 출신인데 제가 <laughs> 조지 University라고. <laughs> 우리 주임 교수가 조지 클리너. <laughs> 잠깐만. 그래서 쓸데없는 소리 한번 웃기려고 하는 소리지 뭐 진짜 그러면서 아무튼 열심히 이 물금 축제를 오셔서 우리 관광객들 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도 또 저희 자신, 내 자신을 위해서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래.
아휴, 누님 어떻게 돈이 6,000원밖에 없어? 환장하네. 이걸 내가 받아야 쓰면서 어찌야 쓰면서 10,000원짜리 바꿔줘 네가. 어? 아니 내가 얘한테 그지 하지 마라. 10,000원짜리 좀 바꿔줘. 네, 바꿔줘. 네. 그것도 때리고 지랄하고 있네. 응. 이거 받아야 돼? 안 받아줄 거지? 그래서 이제 이쪽은 나왔고 이쪽도 나왔고 이쪽도 나왔고 이쪽도 나왔고 저쪽만 안 나왔네. 근데 이제 우리 누님들은 줄 것 같지 않소. <laughs> 언제나 아유, 성공했네 이제. 이제 여러분 가셔도 됩니다. <laughs> 가셔도 되고 이제 새로운 사람 모아서 하네. <laughs> 자, 아무튼 제가 한 분이 계시든 두 분이 계시든 열심히 하고 7시 반에 제가 마이크를 우리 4대 품바 서보근 단장님한테 바꿔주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예, 빨리 바지런히 공연 가고 사람이 한 분이 계시든 두 분이 저기 관계없어. 예? 뭐라? 어? 아, 경상도만 도대체 알아들을 수가 있어야지. <laughs> 자, 한번 가봅시다. 뭔 노래 해놨니? 가지. 그래, 그거 한번 가자. 그래, 조금 지나간 노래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정하나 중것이. 아니야. 그 정하나 중것이 현당의 노래 똑같은 노래니까 부르면 안 돼. 요즘 노래 사랑님으로 한번 가자. 오랜만에 사랑님. 응, 그거 한번 가자. 여성분들이 또 김용림 씨를 좋아하더라고요. 참, 뭐, 요즘에 그 테레비 보면은 정말로, 예. 한 남자들의 연예인 인생을 망가뜨리는 건 금방 망가져버리더구만. 참 새끼들이 조심해야지. 평상시 씨발놈들이 그 함부로 굴려가지고 인생을 조져버려. 저는 뭐 여러분들이 신고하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 하셔요. 더 이상 망가질 게 없습니다. 저는. <laughs> 뭐 여기서 땅바닥에서 공연하는 새끼가 뭐 망가질 게 뭐 있겠어. 내가 뭐 광고를 찍었어, 뭘 찍었어. 한번 가봅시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차렷 경례. 왜 이렇게 빠르냐 음악이. 왜 이렇게 빠르냐 원래? 셋! 정상적인 속도로. 원래 속도 D T D 꿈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대요 아라리 맺어두나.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의 정대.
와이파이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핫스팟 끄라고 핫스팟.
몇 꿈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대요 아라리 맺어두나.
데이터 지원해주는 거 안 되겠다 하고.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에 졌네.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